네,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번 주에 정말 감사하게도 어머님께서 병원에 다녀오실 수 있었는데 동시에 아마 식구님들 입장에서는 면회가 없다 보니까 어머님의 이 소식을 못 듣는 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에 대한 그리움도 깊을 것 같고 그만큼 오랜만에 하는 근황 보고인 만큼 또 많이 기대하고 있었던 시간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근황 보고를 드리는 입장에서 부담이 살짝 되지만 어머님의 마음과 사랑을 최대한 전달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어머님 면회를 간 인원은 5명이었습니다. 먼저 유럽에서 온 신유럽 대륙회장 마이클 발콤, 그리고 행정원의 김은상 원장, 그 다음에 참가장의 3명, 문훈숙, 문신출, 문신흥, 이렇게 5명이 면회를 갔습니다. 먼저 시작하면서 어머님께 인사를 올려드리고 김은상 원장이 이번 주말에 있었던 변호사 중심의 성지순례를 보고드렸습니다. 변호사들이 변호를 하는 데 있어서 참 부모님의 생애 그리고 참 부모님의 이 섭리적인 또한 행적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판단을 해서 주말에 천원궁 그리고 특히 천일성화 그리고 생애업적 전시관을 중심으로 변호인들이 성지순례를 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시간이 정말 도움이 됐다고 어머님께 보고를 올렸는데요. 특히 젊은 변호사들은 아무래도 참 부모님께서 지금까지 해오신 이 세계를 위한 노력들을 잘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특히 양키 스타디움 대회 그리고 워싱턴 모뉴먼트 대회와 같이 미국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히피 문화와 공산주의에 물들 수 있는 이 정체절명의 시기에 부모님께서 가셔서 소방수다라고 하시면서 미국을 위해 힘쓰신 그런 이야기들도 듣고 참부모님을 새로이 이해하면서 존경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.
또 변호사 중에 또 팀장급 연로하신 분께서는 리틀 엔젤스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는 오히려 주변 변호사들한테 증거를 했답니다. 리틀 엔젤스가 정말 한국 문화가 전 세계에 알려지는 데 있어서 많은 노력을 했고 한국 문화가 발전을 하는데 정말 큰 역할을 했었다고, 정말 이제 참 부모님에 대해 그리고 저희의 섭리에 대해 변호인단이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고 보고를 올렸습니다. 그 이후로는 마이클 발콤 회장이 어머님께 이제 인사를 올렸는데 정말 정성스럽게 한국말로 편지를 준비하셨어요. 그래서 서투른 한국말이지만 꽤 긴 편지를 직접 낭독하면서 어머님께 유럽의 식구들이 드리는 정성과 그 그리운 마음들을 전달했습니다. 특히 지난 3주 동안은 참 부모님께서 UPF를 창설하신 지 유럽에서 20주년이 되었다고 하는데 에스토니아, 런던, 그리고 브뤼셀에서 했었던 UPF 활동들을 보고 드렸고, 특히 어머님께서 정말 사랑하는 이 퓨어 워터들이 현재 체코의 프라하에서 7일간 원리 수련, 참 부모론 수련을 하고 있다고 보고를 드리면서 또 어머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또 웃으시면서 아, 발콤 한국어 많이 늘었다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하셨습니다. 사실 근데 제가 많은 면회를 갔는데 오늘 유난히 평소와는 좀 어머님이 느낌이 달랐습니다. 뭐 건강적인 부분보다는 뭔가 분위기 자체가 좀 생각이 많으시고 근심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었는데 김은상 원장이 그 다음에 어머님께서 요번에 병원에 다녀왔을 때 혈압이 조금 높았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어머님께서는 내가 요즘 근심 걱정이 좀 많은가 봐 뭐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정말 어머님께서 아무래도 여전히 이해를 못하는 이 한국 국민에 대해 많은 걱정이 있으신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이어서 신흥 선교사가 정화정식이의 근황을 보고 드렸는데 오늘 많은 식구들이 모를 수도 있습니다만 빼빼로데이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릅니다. 이게 빼빼로데이가 11월 11일 이 빼빼로 모양이어서 빼빼로데이인데 어제 밤늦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아침에 갑자기 신흥이가 저희 남자들이다 보니까 무뚝뚝해요. 그냥 이렇게 빼빼로 하나 주면서 좀 뭔지 모르고 받았는데 나중에 어머님께 인사드리면서 이게 정하정식이 만든 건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저도 하나 받았습니다만 어제 저녁 늦게까지 정하정식이가 어머님, 내실 언니 그리고 이제 가족들을 위해 만들었다는 보고를 올렸습니다. 그래서 그 보고를 듣고 어머님께서는 웃으시면서 그래, 정식이한테 내가 맛있게 먹었다고 전달해줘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아무래도 어머님께서 실제로 드실 수는 없는 상황임에도 정화를 어떻게 보면 먼저 생각하는 그 모습을 보고, 역시 어머님께서는 현재 수난을 당하시고 계시고 많은 어떻게 보면 어려움 속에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저희 가정연합 식구들 먼저 타인을 생각하고 계시고 있는 걸 다시 느꼈습니다. 그러면서 저도 저번 주 금요일에 어머님께서 병원에서 구치소에 가시기 전에 감사하게도 그래도 인사를 직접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 면회를 하면 항상 벽이 있었지만 정말 오랜만에 어머님을 뵙고 짧게 어머님께서 구치소 가는 길에 인사를 드릴 수 있었는데, 그때도 뭐 많은 격려를 주시고 잘하고 있다고 말씀 주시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포옹을 할 수 있었는데, 제가 좀 오래 했었던 것 같아요. 포옹을 좀 헤어지는 아쉬움 있다 보니까 오래 했었던 것 같은데 어머님께서도 그걸 느끼신 건지 이렇게 갑자기 장난스레 웃으면서 가지마! <laughs> 이렇게 안으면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아쉬움도 당연히 있었지만 오히려 위로받으면 안 되니까 <laughs> 오히려 그때 좀 마음 단단히 먹을 수 있었고, 어머님께서 어떻게 보면 들어가시는 입장임에도 자녀들을 먼저 생각하고 제가 대표로 그 위로를 받았지만 저희 가정연합 식구들 전체를 지금도 위로하고 계시구나, 그 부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정말 힘든 시기이지만 저희들이 어머님의 근심을, 걱정을 덜기 위해서 이 한국 민족이 어머님에 대해서, 이 섭리에 대해서, 부모님에 대해서 깊게 이해하고 그 토대 위에 어머님께서 다시 영광스럽게 저희들의 곁으로 돌아오는 것이 정말 최우선이구나, 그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비록 힘든 시기지만 저희들 모두 한마음 되어서 이겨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